안녕하세요. 이호랑이의 딸입니다. 몸으로 유입되는 비타민C의 75%는 뇌가 모조리 독점 사용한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뇌 안에서도 중요한 곳일수록 사용량이 10배나 더 많다고 하는데요. 알츠하이머, 파킨슨, 허혈성 뇌졸중 등 병태가 이미 발생한 부위에는 비타민C의 농도가 급격히 증가한다고 합니다. 이는 미국의 명문 Vanderbilt 의대 연구팀이 Free Radical 첨단지를 통해 발표한 내용인데요. 비타민C는 소장에서 유입될 때, 기타 조직으로 유입될 때 SVCT1이라는 문을 통과하나 뇌로 유입될 때는 SVCT2라는 문을 통과합니다. 뇌 중간에 위치한 맥락총은 뇌와 척수의 윤활유 역할을 하는 뇌척수액을 하루에 500cc 정도 만들어내는 곳인데요. 여기에 있는 비타민C 유입 전용 통로 SVCT2를 통해 비타민C는 뇌 속으로 들어갑니다. 하루 섭취한 비타민C의 75%가 척수를 통해 들어가서 나오지 않고 뇌에서만 작용한다고 하는데요. 뇌로 유입되는 대부분의 비타민C는 소위 우리가 말하는 BBB 장벽을 통과하지 못하고 위에서 말한 맥락총을 통해 척수액으로 유입됩니다. 뇌는 어떤 조직보다 유해산소가 가장 많이 발생하는 조직인데요. 항산화 작용이 다른 조직에 비해 10배 이상 필요한 곳이기도 합니다. 비타민C 항산화 작용은 뇌 속에 존재하는 유해산소에 비타민C가 전자 하나를 건네주어 유해산소를 안정화시키는 것을 말합니다. 본 연구를 발표한 Vanderbilt 의대 연구팀은 뇌졸중 직후 급속 악화되는 유해산소에 의한 뇌장애를 비타민C 대량요법으로 급속하게 치료할 수 있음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뇌의 신경작용은 뇌의 여러 가지 신경전달 물질이 수행하는데요. 교감신경을 흥분시키는 카테콜아민, 도파민, 부교감신경을 흥분시키는 아세틸콜린, 글루타메이트. 비타민C는 위 네 가지 신경전달 물질 서로 간의 농도 균형을 조화시켜주는 아주 중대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작용은 항산화 작용은 아니고요. 물질의 생성을 촉진, 억제하는 촉매작용입니다. 따라서 비타민C는 이상의 네 가지 신경전달 물질이 균형을 잃었을 때 발생하는 알츠하이머, 파킨슨 등의 뇌장애들의 예방효과, 치료 효과를 나타냅니다. Vanderbilt 연구팀은 위의 연구를 통해 여실히, 여전히, 여하히 비타민C가 뇌장애에 가장 좋은 약임을 증명하고 있는데요. 또한 연구팀은 파킨슨병 약으로 사용되는 L도파의 효과를 비타민C가 증강시켜 줄 수 있다고 발표하였습니다. 근거는 다음과 같은데요. 보시다시피 본 연구 결과는 2009년도에 미국에서 발표된 내용입니다. 벌써 12년 전의 연구인데요. 여전히 현재에도 미국에서는 비타민C가 뇌장애와 뇌뿐만 아니라 기타 장기의 암 치료에 적극적이고 직접적인 항암 효과를 나타낸다는 연구 결과가 무한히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요. 어떠세요, 여러분? 아직까지도 비타민C가 그저 플라시보 효과? 아무 쓸데없는 필요 없는 치료라고 생각하시나요? 비타민C 요법이 적극적으로 들어온 지 이제 겨우 10여 년밖에 되지 않았지만 미국에서는 벌써 수십 년 전부터 연구되어 오고 있던 분야입니다. 제가 암에 대해서 공부하기 위해 자주 들르는 블로그의 블로거분이 때문에 공부는 신념을, 신념은 치유를 만듭니다 라고 적어놓으신 문구가 있는데요. 저는 그 문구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열심히 공부하시면서 신념과 그에 따른 치유를 만들어가지 않으시겠어요? 그럼 오늘 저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